우리 몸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모델 필요하지 않나요? 지방 많은.
어떻게 뭐 보여주실 방법이 없을까요, 원리를?
아큐스컬프라는 기계가 되겠는데요. 그 쉽게 말씀드리면은 레이저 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 끝에서 이제 레이저가 나가게 되고요. 이, 삼 밀리미터 안에 있는 지방을 선택적으로 깨게 됩니다. 그래서 나쁜 지방을 레이저 총을 통해서 이제 없애는 어, 그런 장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특별하게 돼지고기를 준비했습니다. 돼지고기가 아시다시피 어, 상당히 지방이 많은 부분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지방을 통해서 우리 기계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가봅니다, 이제.
하겠습니다. 이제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그냥 일반 불입니다.
오, 빨간불. 이게 뭐죠?
아, 겁 좀 주시지 마세요. 뭐 겁이 많아요.
네, 저 겁이 좀 있어서.
빨간색 지금 그 빔이 나가고 있는데요. 이거는 그 레이저가 지금 어느 위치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기 위한 가이드 빔이라고 하고 있고요.
와, 여러분, 이 빨간 거 보이십니까? 빨간 빛이 가운데서. 와우.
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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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지방을 녹이게 되면 여기 자세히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구멍을 통해서 하얀색 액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디요?
액체가 나온다고요?
여기요. 자, 이렇게 눌, 예, 눌러보면은요,
지방이 녹아서 나오는 거죠. 대박.
네, 눌러보세요.
더 나오게 되죠.
오, 물이, 오, 물 나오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와! 이 지방이 녹은 거네요.
예, 지방이 녹아서 나오는 모양입니다.
와. 어머, 어머, 어머.
안에서 지방이 녹은 거구나.
네.
실제로 사람 몸에 시술을 했을 때도 그러면 지방액이 이렇게 흘러나옵니까?
예, 지방액을 그래서 저희가 인위적으로 좀 더 뽑아주기도 하고, 녹은 지방은 간에서 대사된다든지 아니면 소변을 통해서 배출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아, 소변으로.
네.
왜 원하지도 않는 삼겹살에 다세요. 저한테 달라니까. 아.
그럼 이거는 어떤 부위에 했을 때 제일 효과가 커요?
여기서 나오는 레이저는 어느 부위에 해도 다 효과적입니다. 지방이 있는 부위라면 어디든지 다 할 수가 있는데요. 레이저를 통해서 녹이는 그 지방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큰 지방층을 다 이런 레이저로 녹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지방층이 좀 얇은 부위, 얼굴 같은 부위나 그런 데 이제 더, 좀 더 효과를 어, 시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뿌띠 지방 흡입인가요?
네.
되게 유행이라고 들었어요.
예, 예.
그런 거에도 혹시 사용하는 거예요?
지방흡입을 하시면서 이제 제일 걱정되시는 부분들이 표면이 울퉁불퉁하다는 그런 부작용을 제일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어, 저런 레이저 시술을 통해서 지방흡입을 한 다음에 음. 표면이 이제 울퉁불퉁해질 수 있는 거를 레이저로 한 번 더 표면을 매끄럽게 갈아주면 어, 표면도 매끄러워지고 그 피부 탄력이 어, 좀 더 좋아지는 그런 결과를 줄 수도 있겠습니다.
아. 약간 마무리 느낌이네요. 뒷정리하는 느낌.
그렇죠. 저희가 살을 뺄 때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비만 치료가 있을 수가 있고 체형 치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만 치료는 말 그대로 그 운동과 다이어트를 통해서 몸에 있는 지방 자체를 전체적으로 다 줄여주는 게 되겠고요. 네. 체형 치료는 운동을 통해서나 절대로 빠지지 않는 살들이 누구나 다 한 군데는 가지고 있거든요.
맞아요.
이제 그런 데는 어 저런 시술을 통해서 좀 지방을 그 부분만 특별하게 녹인다든지 또 뺀다든지 하는 노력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혹시 레이저가 안 받는 사람도 있나요?
레이저가 안 받는 경우라고까지는 하-, 마-, 말하기가 좀 힘들고요. 지방층만 고르게 있으신 분들은 그런 지방이 잘 빠지고 되게 잘 없어집니다. 근데 그 섬유질이 많은 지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생각보다 효과적인 시술이 좀 떨어지는 경우도, 어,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성적으로 안 맞는 체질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음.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레이저 치료와 반드시 병행되어야 될 것이 꾸준한 운동.
네, 그렇습니다.
식이요법. 식이요법.
예. 운동과 다이어트.
그렇습니다. 그래야 오래 유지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예. 자, 그럼 이제 다음 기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디타이트 기계는요, 쉽게 말하면은 그 다리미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지방층이 이렇게 두껍다고 하면, 어, 이 다리미를 통해서 이렇게 축소시키는, 어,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압축이네, 압축.
이렇게 눌러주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예.
단단하게. 저는
네.
하잖아요.
궁금한 게 다리미처럼 눌러주면 나쁜 게 뭐냐면
예. 네. 네.
네.
걔를 압축시켜놓으면 얘가 안 녹아버리면 어떡해요?
아, 지방세포도 녹이면서 또 줄여주게 됩니다.
아, 그냥 압축만 하는 게
일석이조네.
예.
아니라.
바디타이트 시연해줄 고기는 이렇게 어, 육안으로 봐도 상당히 두껍네요.
네, 우리가 그 몸에 있는 지방도 거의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 여기 밑에 있는 조직이 이제 근육이죠.
네.
네, 근육이고 여기 있는 게 지방이 될 텐데 이 사이에 있는 요 지방을 선택적으로 이제 줄이는 걸 보여드릴게요.
음흠. 와.
정확하게 보시기 위해서요.
네.
제가 여기다가 그 선을 그어 놓겠습니다. 어떻게 이게 조직이 줄어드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그 전극이 두 개가 있죠?
네. 예.
그래서 고주파 원리를 인해서 이 둘 사이에서 전류가 통하게 돼요. 어. 세포 안에도 이제 다 전하들이 있거든요. 그 전하들이 여기서 흐르는 전류로 인해서 회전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면서 그게 이제 조직을 어, 축소시키면서 그 줄여주는, 그 지방을 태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요 사이가 얼마인지 요 자로 쟀더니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한번 재보시죠. 예. 예.
님이 잘해주신다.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자, 여기 이렇게 되고요.
네.
자, 이제 열을 가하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보이시죠?
음흠.
뭐요?
오, 이게 쪼그라들어요.
냄새가 나잖아요.
예, 줄어드는 게 지금 보이시나요?
네.
줄어드는 건 모르겠는데 맛있는 냄새는 나는 거.
오,
네.
오, 점점 가운데로 모이고 있어요.
그래요? 오!
오호.
오!
와.
만나겠다, 만나겠다.
진짜 저러다 붙겠어요.
네.
십일자로. 자, 삼 점 오였었는데, 오!
그래요? 아, 그래도 많이 줄어.
여러분 보십시오. 이 점 칠팔 정도.
우와!
네.
와, 순식간에.
와.
지금 뭐 십 초, 이십 초도 안 했잖아요. 근데 벌써 지금 거의
네.
한 십오 초 했죠?
팔, 거의 일 센티미터가 줄어가는 거예요.
우와.
이게 늘어진 살을 이게 좁혀주는 거예요?
네.
아니면 뭐 허리가 한 이십구 인치다 했을 때 이십칠 인치로 줄여주는 어떤 거죠?
조직을 줄여서 지방층을 완, 완전히 이렇게 축소시켜주기 때문에 그 늘어진 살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더 효과가 좋고요. 음. 지방이 많으신 분들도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선생님, 좀 궁금한 게 지금 어떻게 보면 연기도 나고 타닥타닥 소리 나잖아요.
네.
이거를 그냥 마취 없이 하는 건가요? 아니면?
아, 이걸 할 때는 tumescent 용액이라고 그래가지고요. 국소 마취제를, 이거 희석한 용액을 이렇게 넣어서 전혀 고통 없이 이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창 그 지방 흡입이 유행이었잖아요.
맞아.
네네.
그거랑 이거랑은 그럼 차이가 뭐예요?
지방 흡입은 지방을 이렇게 빼내는데 이제 더 많은 역할을 하게 되고요. 방금과 같은 장비는 지방과 지방 사이에 있는 끈이 있습니다. 또 그런 것들을 줄여줌으로 인해서 그 늘어진 살을 화이트닝 시키는데 주력을 시킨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늘어진 뱃살이나 팔 같은 데가 이제 요요현상으로 많이 늘어진 경우, 그 다음에 턱 밑에 살이 이제 늘어진 경우에 어, 이런 시술을 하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해야 돼.
아, 턱은 진짜 효과 있겠다.
저 궁금한 거 또 있어요.
네.
네.
왜 얼굴 피부에 레이저하면 약간 붉은기 돌고 한 일주일간 빨갛게 지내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근데 배나 이런 팔 쪽에 할 경우에 빨개지고 막 뭔가 있나요?
그러니까 레이저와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다가 직접 레이저를 쏘서 레이저가 작용하는 부위가 피부기 때문에 이제 빨개지는 거고요. 바디타이트 같은 경우에는 직접 피하 지방 쪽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거의 이제 많이 안 나온다고 볼 수 있죠.
그럼 한 번 시술로 끝인가요? 아니면은 다시 뭐 주기적으로 해야 되나요?
예, 이 시술은 일단 한 번으로 끝나는 시술이고요. 더 효과를 좋게 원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하실 수도 있어요.
아.
자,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지금 저 들으시면서 이게 저 절대적인 방법인 것처럼 지금 어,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것 같군요.
네.
그건 아니죠, 사실.
네. 시술의 한계점은 있습니다. 이게 피하 지방층만 우리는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몸에 있는 지방은 사실 피하 지방층만 있는 게 아니고 남자분들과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배 안쪽에 내장 사이에 낀 지방이 많으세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어, 이런 시술로는 절대 해결이 안 되고요. 좀 더 다이어트와 운동으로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서 이제 살 빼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럼 이제 다음 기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기계는요, 늘어진 피부의 탄력을 회복시키는 기계입니다. 예, 이 기계의 원리는 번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땅에 이제 번개가 쳤을 때 땅이 이렇게 파이잖아요.
네.
전류를 통해서 그 피부의 조직 재생을 돕는 아주 그 훌륭한 성장인자들을 같이 넣어주, 넣어줌으로 인해서 여태까지 특별한 치료법이 없었던 튼살 같은 어, 부위에 이제 치료를 하는데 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어, 아, 여성들 고민 많죠, 튼살.
예, 예.
네.
애기 낳고. 어, 이거 제가, 제가, 저도, 제가 튼살이 좀 있어요.
애기 낳고 날 때 특히
근데 저는.
언제 얘기를 하셨죠?
사실 임신하고 애기 난 다음에 그 튼살이 안 없어지는 사람들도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네.
근데 그게 되게 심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엄마도.
제
음.
보통 안 없어진다고들 알고 있거든요.
거든요.
네, 그래서 여태까지는 튼살에 정말 적절한 치료법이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어머.
근데 어, 이런 번개 원리를 사용한 그 기기를 통해서 물론 완벽하게 치료를 하기에는 좀 힘들겠지만 기존의 치료법보다는 이제 훨씬 더 많은 효과를 내는 어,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자, 그럼 역시 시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튼살,
이건 정말 제가 해도 되는데.
튼살 고민 해결.
사실 롤러입니다. 이렇게 예, 잘 움직이는 롤러인데요.
음.
여기 자세히 보면 미세침들이 있죠. 그 미세침 그 예, 예, 예.
어머, 어머, 어, 그러네요. 네.
오.
미세침 <laughs> 상당히 겁이 많으시네요.
아니요, 이게 되게 당연한 반응이죠, 이게.
예.
아유, 죄송합니다.
웬일이야!
초등학생들 싸우는 거.
침 하나하나에서 이제 그 번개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왜요?
왜요?
어, 구멍이 생겨요.
어머, 어,
오.
어머, 어머.
가까이서 보고 싶다.
자, 보이시나요?
저, 어, 탄 냄새 나고요.
예.
안 보이는데요?
아주 미세한 구멍들이 타이어 자국처럼 이렇게 지나간데 보이십니까, 여기?
아, 보인다. 근데 약간 딱쟁이가 생길 것 같은데요?
그럼 이게
예, 딱지가 생기죠.
상처를 내서 오히려 그거를 재생하게 만드는 건가요?
네, 상처를 내서 재생하기도 하고요. 구멍을 통해서 어, 저희가 성장인자들을 넣어주게 됩니다.
음.
그렇게 성장인자를 넣어주는 과정에서 좀 더 조직 어, 재생이 더 잘 일어나게 하는 어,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성장인자. 요거는 선생님 한 번에 되는 건 아니죠? 한 번 시술에.
튼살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치료로 이제 많은 효과를 보기는 힘들고요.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어, 저희가 시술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미 튼살이 생긴 사람은 어쩔 수 없다 치지만 미리미리 튼살이 안 생기도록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튼살은 조직의 장력이 너무 많이 걸림으로 인해서 조직이 뜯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보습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보습제를 배면 배, 뭐 그런 데다가 이제 발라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게 되겠고요. 또 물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되고, 좀 꽉 끼는 옷들 같은 것들은 또 튼살에 더 악화인자로 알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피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좀 지방을 제거하는 레이저들을 보다 보니까 자꾸 다이어트에 연관돼서 궁금한 게 많아지는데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실천할 수 있는 좋은 팁 같은 거 있으면 좀 알려. 아무래도 이게 좀 지방을 제거하는 레이저들을 보다 보니까 자꾸 다이어트에 연관돼서 궁금한 게 많아지는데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실천할 수 있는 좋은 팁 같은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체형 치료에서 이제 가장 필요한 거는 자기가 평소에 노력을 했는데도 잘 안 빠지는 국소지방이거든요.
음. 맞아.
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허벅지, 남자들과 같은 경우에는 배. 잘 안 빠지는 이유가 있어요. 그 건강한 지방이 아니라 셀룰라이트라는 변형된 지방이라서 그렇게 잘 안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빼야 되냐? 가만히 놔두면 절대로 빠지지가 않습니다.
아.
자꾸 괴롭혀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빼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마사지가 제일 효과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마사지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마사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
그래서 몸에 있는 임파계 쪽으로 마사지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인 어, 마사지 방법이 되겠는데요. 어, 사람의 가장 많은 부분이 턱 밑에, 그리고 겨드랑이, 그 다음에 사타구니, 어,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얼굴에 살을 빼고 싶다 그러면 자꾸 이렇게 밑으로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어?
아.
에?
팔 같은 경우에도 겨드랑이 쪽, 그리고 우리 상체에도 이제 겨드랑이 쪽. 근데 그냥 마사지를 하면 힘만 들고 잘 안 빠질 수가 있으니까요.
네.
반신욕 같은 거를 하시고 난 다음에 조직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 놓고 또 이런 마사지를 같이 겸하게 되면은 어,
음.
어.
훨씬 더 부가적인 효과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뭐 하다 안 되면 의학의 힘을 빌리는 게 좋습니다만 평소에 꾸준한 운동, 식이요법, 요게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예, 생활 습관의 교정은 의학의 힘보다 더 우수합니다.
멋진 한수였습니다.